용환씨, 연애 안 한 지 얼마나 됐어요?
예. 거의 한 2, 3년 됐죠.
아, 시청자들인데 이거 뭐다 좀 보시죠.
예.
2, 3년 됐다.
예.
굉장히 외롭겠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우리 용환씨에게 여소를 한번, 예, 약간 미녀와 야수 스타일로 제 동생 중에 이쁜 동생이 하나 있거든요.
아. 예.
그래가지고 미녀와 야수 스타일로 제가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게요.
예.
일단은 이 꼴로 가긴 솔직히 좀 그렇고 옷을 좀 갈아입고 야무지게 꾸민 후에 출발합시다.
예.
머리 어떻게 할 거야?
머리 이대로 가야죠. 어쩔 수 없죠.
아, 오케이. 일단은 옷부터 고르러 갑시다.
예.
고! 제가 옷을 빌려드릴 테니까 이쁜 걸로 한번 골라봐요.
혹시 이쁜 셔츠 없나요?
오씨, 이걸 밟고 다니. 그거 셔츠야. 어때? 폴로 랄프로렌 거.
봐도 모르지만 한번 입어볼게요.
입어봐. 약간 좀 깔끔하고 이제 소개팅 나가니까 좀 이제 깔끔한 느낌으로, 깔끔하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게 심플, 댄디, 깔끔, 그쵸? 와, 등에 여드름, 와, 와, 나 같으면 바로 도망친다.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제가 이렇게.
그래도 밑에 바지는 슬랙스야. 다행이다. 간지러이 좀 접을까? 접는 게 낫겠다. 그래도 옷핏은 좀 있네.
그쵸, 키가 180인데.
그나마 낫다.
아까보다 낫네.
자, 이렇게 해서 뭐 또 안 해도 되나? 기분이 어때요 지금?
굳이 뭐. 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
기분이 어떠냐고요?
좋죠. 여자 소개시켜준다는데.
설레요?
예.
야, 근데 뻥이 아니야. 진짜 예뻐.
믿어도 돼요?
진짜 너 얘 지금 여러분들 내가 영상이라서 장난치는 걸까봐, 뭐 진짜 못생긴 여자 데리고 올까봐 지금 내가 볼때 의심하는 것 같거든요? 너 진짜 이쁜 애 데리고 와. 진짜 못 믿네. 이 여자애를 카페로 불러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기다리면은 여자애가 오는 걸로 해가지고 그냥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고. 예, 지금 제 아는 동생, 예, 재림이한테 오라고 했고요. 아마 이제 한 10분 정도 걸릴 거예요. 예, 바로 앞이기 때문에. 떨려? 설레? 사진을 좀 보여줬거든요. 그제서야 좀 이제 얼굴이 폈네요. 야, 너 이렇게 그늘지니까 진짜 살인자 같다. 야, 그 여자 앞에서 웃어라, 알았지? 야, 일단 기다리고 여자가 올 것 같으면은, 예, 그때 영상 찍도록 할게요.
예.
이거 안 해도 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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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제발 옆에 옆에. 보이지? 제. Hi.
쟤 어디가? 쟤 어디가?
장난친 거 아니죠?
쟤 어디가? 쟤 어디가?
왜 가? 왜 가? 왜 말도 안 가?
쟤 어디가? <laughs> 쟤 어디가?
진짜 갔는데?
어디 왜 가지? 왜 가는 거야? 기다려봐. 통화 중인데. 다 전화해서 내 욕하고 있는 거 아니야?
보통 지금 전화를 받을 수 없어 왔다 장난이지.
<laughs> 꺼져 그냥. 장난하냐? <laughs> 아니 왜?
시킨 거 아니죠?
<laughs> 진짜 안 시켰어. 봐봐, 아무런 내용도 없어. 그냥 옛날에 저기 밥 먹은 거 그거밖에 없어 내용이. 거기다 그냥 꺼져 그냥 장난하냐? 키키키 그러잖아. 어허. 아니 야, 이거 어떻게 네가 먹어라 이거 그냥. <laughs> 어?
아니 이거 내가 샀는데 온다 그래서.
끝이야.
응.
굉장히 허무한데. 예. 빠이빠이.